정상을 지키고 있는 팀 바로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사실 전 세계 많은 팬들이 꼭 한 번은 직관을 하고 싶은 경기가 바로 레알 경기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경기도 기대가 상당합니다.
슛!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골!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공이 흘러가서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탄탄한 조직력을 보여줍니다. 멀리서 슈팅 때려봤습니다만 위력이 없습니다. 아, 좋은 패스! 정말 강력한 태클인데요. 월드베스트 호날두. 카카 쪽으로 넓게 벌려줍니다. 월드베스트 모드리치. 네, 어려운 순간에 공 처리를 잘했습니다. 월드베스트 호날두, 세르히오 로베르토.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멋진 리턴 연결. 헤라르 피케, 이니에스타 깔끔한 연결. 자, 또 한 선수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절묘한 패스. 찬스입니다. 네, 슈팅 약한 발에 걸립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쪽에 걸렸어야 되는데 좀 아쉬워요. 오늘은 좀처럼 기회가 많이 오는 경기가 아닌데 이런 또 기회를 놓치네요. 안타까워요.
공 뺏깁니다. 세르히오 로베르토. 아이콘이 차단합니다. 헤라르 피케, 파울리뉴의 인상적인 패스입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월드베스트 실바, 월드베스트 마이콘. 볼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합니다. 위협적인 플레이. 찬스인데요. 슈팅 찬스. 골 뺏깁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때마침 동료가 달려옵니다. 자, 헤딩. 이게 솟구쳐 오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월드베스트 카카. 아, 이게 들어가는군요. 멋진 골. 2대 0입니다. 부스케츠 다시 돌려줍니다. 월드베스트 이브라히모비치. 키퍼가 뭘 할지 판단해서 과감하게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아, 역시 골키퍼의 수비 범위 상당히 넓어요. 네.
파울리뉴의 인상적인 패스입니다. 45분이 흘러서 이제 쉬는 시간을 맞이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는 형국이었는데 전반전은 골리앗이 다윗을 완전히 지배했습니다.
뭐 가끔 이제 경기를 보다 보면 약팀이 강팀을 의외로 이제 압도하는 그런 광경이 나오기도 하는데 오늘 경기는 뭐 전반전만 놓고 보면 그러진 않았네요.
네. 네. 월드베스트 카카. 골키퍼가 손쉽게 잡아냅니다. 좀 멀어서 위력이 없었습니다. 수아레스. 네, 계속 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엔 수세에 몰립니다. 기회입니다. 키퍼가 잡아냅니다.
아, 좋은 판단이에요. 네.
나이스 터치. 아, 좋지 않은 패스. 스로인으로 연결되겠습니다. 스로인 가로채기 당합니다. 이반 라키티치. 동료들이 지원에 나섭니다. 바로 옆에 있군요. 부스케츠. 부스케츠의 패스입니다. 절묘한 패스. 이반 라키티치. 찬스. 네, 멈춰서는 안 되겠죠. 옵사이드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자, 뚫렸는데요. 아, 하지만 깃발이 올라갑니다. 노골입니다. 자, 부심이 고민도 하지 않고 길을 들었습니다. 누가 봐도 분명한 옵사이드.
아, 지금 공격수 스스로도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위치였네요.
부스케츠. 받쳐줄 선수가 다가옵니다. 리오넬 메시. 네, 슈팅 공간 보입니다. 아, 멋진 골 터뜨립니다. 리오넬 메시. 스코어는 2대1입니다. 다시 돌려줍니다. 리오넬 메시. 자, 공 따냅니다. 이반 라키티치. 이제 바르셀로나의 공격입니다. 조르디 알바, 다비드 루이스, 월드베스트 모드리치. 공수가 전환됩니다. 자, 패스 공간 열렸습니다. 공격 전개 좋았지만 수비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좋은 패스. 좋습니다. 테어 슈테겐 멋진 선방. 레알 마드리드의 코너킥. 바르셀로나의 선수 교체입니다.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프로페서 크로스. 크로스바 넘어간 공, 기회가 무산됩니다.
아, 이 기회는 좀 살려줬어야 하는데 슈팅이 이게 빗나가네요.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넓게 펼쳐줍니다. 월드베스트 모드리치. 열려 있습니다. 크로스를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는 받아줄 사람이 없다는 건데요. 관중들이 오늘 경기에 완전히 몰입한 모습인데 완전히 빠져들어 있습니다.
아, 정말 이 팬들을 흥분시키기에 뭐 충분한 그런 경기인데 또 함성 소리도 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아, 뭐 가슴 뛰네요.
월드베스트 마르셀로. 자, 열립니다. 자, 포스트 맞고 나오는군요. 골! 3대1의 4골 경기가 됩니다. 월드베스트 카카. 절묘한 패스 플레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가까스. 자, 오늘.